네, 저는 인재센터의 안자혜 교사이고요. 윤선생을 시작한 건 2012년에 교육을 받은 기억이 나네요. 저는 영어를 전공했어요. 그리고 일도 영어랑 관련된 일은 아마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처음엔 과외도 했고, 그리고 기업체에 출강도 나갔었고요. 학교에서 하는 방과후 교사나 영어 캠프도 진행했고, 학원도 보습학원, 어학원, 랩스쿨 다 해봤거든요. 그래도 저한테는 윤선생이 제일 맞는 것 같고, 또 아이들한테도 윤선생으로 영어를 경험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서 지금은 학부모님 만날 때에도 제가 선택한 회사라고 말씀드려요. 윤선생은 아이가 공부한 게 바로 교사에게 전달되고 교사가 공부한 세세한 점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좀 바탕이 돼서 훨씬 편하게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윤선생이 되게 좋은 게 여러 가지의 장점을 다 따온 것 같아요. 영어를 가르치는 면에서도 다양한 부면이 있는데 거기에 장점만 모은 게 영어 윤선생이라고 하면, 그런 조직에서도 예를 들면 센터 내에서는 동료도 있고 선배도 있고 나를 관리해 주시거나 지원해 주시는 분들도 다 있어서 그런 장점을 취했지만, 하지만 이렇게 딱딱하다던가 아니면은 내 잠재력을 발현시킬 수 없이 틀에 갇혀야 된다던가 이런 조직의 단점은 오히려 없어서 그런 면에서도 좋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저는 월화수 일을 하고 있어요. 저한테는 20명에서 25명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관리하고 있는 회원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은 한 4시쯤에 출발해서 들어올 때는 9시, 10시쯤 이렇게 귀가를 합니다. 센터 회의가 월요일에 있어요. 그러면은 월요일 전에는 시험 준비, 센터에서 시험을 보거든요. 어려운 단어 시험 보기도 하고 교재 연구를 계속 하거든요. 윤선생 교재가 다양한 분야의 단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단어들은 좀 생소하기도 하고 많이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공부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고, 그러면 꼭 그 주에 쓰게 돼요. <laughs> 그래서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아이들이 공부한 사항을 제가 시간을 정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아이가 공부를 잘 하거나 잘하지 못했을 때는 꼭 피드백을 연락을 해주는 편이고요. 제가 꼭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건 아이들 녹음 들어보는 거예요. 녹음을 들으면 아이들이 일주일간 어떤 일을 겪었는지 감정 변화까지 알 수 있고, 칭찬할 때 또는 내가 격려를 해야 될 때 그런 모든 게 녹음에 드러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알기로 이렇게 교재 본문 전체를 녹음하게 되어 있는 곳도 없고 그 녹음을 교사가 다 들어볼 수 있는 곳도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영어는 언어잖아요. 이렇게 녹음을 제공해 주는 것도 정말 좋은 시스템이고 그걸 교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정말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관리교사는 선생님보다는 약간 대표팀 코치 같아요. 대부분 만약 방문교사라면 아이들이 일주일 동안 공부한 걸 확인하고 다음 책을 전달하는 역할밖에 못 하더라고요. 또는 학원에서도 제가 아이들과 공부하는 면에서, 학습적인 면에서밖에 지원을 못 하는데, 윤 선생은 아이가 혼자서 사적인 공간에서 녹음을 한다던가 공부하는 습관들을 제가 볼 수 있잖아요. 또 제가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어떻게 앞으로 공부를 해나갈지 함께 설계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많이 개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공부 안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알람을 맞춰놓고 저녁 때 전화를 해서 공부를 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저보다 더 독한 선생님은 공부가 안 되면 쫓아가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신기한 게 습관이 전혀 안 잡혀 있어도 선생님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몇 번의 성취감을 겪어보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나 봐요. 사실 아이들은 아주 작은 것만 칭찬해줘도, 예를 들면 글씨가 정말 예쁘다, 아니면 글씨는 정말 안 예쁜 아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중에 아이를 정말 잘 썼다, 이런 식으로 하나라도 찾아주면 그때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다들 역량이 있더라고요. 잠재력도 있고요. 그거를 찾아서 좀 끌어내주고, 그리고 또 아이들은 항상 이렇게 흐트러지고 싶어 하는데 그걸 잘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같이 성장해 가는 역할, 그게 조금 가르치는 역할보다는 훨씬 더 많이 자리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윤선생 일이 시간당 3, 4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는지에 따라서 소득도 달라지는데요. 또 한 번은 제가 아픈 가족의 병간호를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일을 조정해야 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일을 그만두지 않고 그냥 날짜를 줄였는데요. 시간을 활용하는 면, 제가 하고 싶은 일과 병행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대만족입니다. 처음에는 4대 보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됐는데 그래도 환급이 있었어요. 제도가 많이 보완이 돼서 산재보험이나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도 되더라고요. 네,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내가 이 지역에 간다는 건 알리는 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간단하게 엘리베이터에서 저는 여기 들어오는 윤선생 강사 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 소개를 한다던가, 또는 센터에서 적극적으로 영업하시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땐 시간을 조정해서 꼭 같이 참여를 하면, 그런데 다행히 혼자서 하진 않잖아요. 다른 선배 교사랑 같이 하거나 아니면 사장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따라하니까 많이 적응이 됐고요. 제가 신입 시절에는 정말 말실수를 저 혼자서 많이 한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차 타고 오면서 이불킥하는 그런 감정도 많이 느껴보고 그랬는데, 사실 그것은 어떤 직장을 다녀도 처음에는 똑같이 다 겪는 일인 것 같아요.
한 초등학교 2, 3학년쯤에 시작해서 학제 졸업할 때까지 수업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부모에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속 얘기도 저한테 얘기하기도 하고, 자녀랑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저한테 속 얘기도 하시고 고민 상담도 해주시고, 그래서 어떤 가족의 여정을 제가 함께 하는 것 같아서 그럴 때는 좀 뿌듯한 순간들이 있어요. 근데 한 번은 한 학생이 영어로 편지를 쓰면서 특히 실패를 했을 때 제가 위로해 준 게 정말 도움이 됐고, 그것 때문에 저를 닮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어떤 사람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거잖아요. 그럴 때 정말 뿌듯해요. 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윤선생을 하고 싶어요. 저는 이 일에 완전 정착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사람들 만나는 게 편하다면 정말 좋은 거고요. 그거 말고 나는 책임감이 있나? 타인을 존중할 줄 아는지? 그런 점을 생각해보고 내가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이 일을 즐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선생 홈페이지 yuns.com에 들어가시면 교사 채용 배너가 있어요. 그거 눌러서 들어가신 다음에 신청하시면 됩니다.